안녕하세요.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무소음 벽시계예요. 째깍째깍 소리 때문에 잠 못 이루신 분들 혹은 공부에 방해되신 분들, 그런 분들을 위해 준비된 무소음 벽시계입니다. 제가 가지고 있는 종류는 4가지가 있는데요. 하나하나 설명해 드릴게요. 일단은 모든 시계의 구성품은 다 이렇게 건전지가 들어있어요. 이 하트 벽시계 너무 이쁘죠? 제 스타일이에요. 이 하트 벽시계 시침이랑 다 이쁘네요. 이렇게 되어 있어요. 뒷면은 이런 형식으로 되어 있습니다. 이런 거는 집 인테리어에 딱 달기 좋겠죠? 공주품으로 딱 이렇게 달아놓으면 진짜 이쁠 것 같아요. 저도 가져가고 싶어요. 하트 벽시계랑 고급져 보이는 요 시계입니다. 어때요? 크기도 이 정도 하고요. 이 아이도 역시 얘랑 같이 들어있었습니다. 시침은 이렇게 돼 있고요. 뒤에는 이렇게 깔끔하게 되어 있어요. 제 얼굴도 비칠 것 같은데요? 안 비치네요? 아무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요렇게 너무 이쁘죠? 이것도 진짜 이쁜 것 같아요. 여기 옆에 요런 장식들이 정말 마음에 드네요. 앤티크하죠? 카페에 걸어두면 진짜 이쁠 것 같아요. 아, 너무 이쁜데? 요런 디자인으로 아까 하트랑 같은 형식으로 요런 디자인으로 되어 있습니다. 뒷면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이것도 되게 이쁘죠? 아, 진짜 너무 이쁜데요? 딱 이거 하나만 달아놨는데 뭔가 느낌이 있어 보이는 그런 시계입니다. 이 아이도 역시 배터리랑 같이 들어있었고요. 네 번째 시계는요, 이렇게 되어 있는 시계입니다. 뭐가 생각나시나요? 맞아요, 바로 그겁니다. 이걸로 약간 배를 운전할 수 있을 것 같죠? 안에 시침은 이렇게 생겼고요. 이것도 되게 느낌 있는 것 같아요. 하지만 저는 아까 하트랑 방금 전에 보여드렸던 그 두 개가 제일 예쁜 것 같아요. 뒷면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근데 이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여기 회사가 되게 잘 뽑아내시네요. 이것도 같이 들어있었어요.
제가 좋아하는 하트로 다시 꺼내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런 디자인도 이쁜 시계들이 심지어 무소음 시계라면 얼마나 좋은 걸까요? 저 같으면 돌렸어요. 회사에 다 돌렸어요. 제가 다녔으면. 진짜 좋은 것 같아요. 이 제품은 고3 학생들이나 회사에 선물하기 정말 좋은 제품이에요. 이거 선물해서 센스 있는 사람이 되어봅시다. 그럼 안녕!